안녕하세요. 미스터리돔 TV입니다. 오늘은 중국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 기묘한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바로 진시황의 출생 비밀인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질문, 진시황은 과연 누구의 아들이었을까요? 이 질문은 무려 2000년 넘도록 중국사 최대의 미스터리로 꼽혀왔습니다. 공식 기록인 사기에 따르면 진시황은 진나라 왕자 이인의 아들로 기록돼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너무도 수상한 이야기들이 얽혀 있습니다. 그 미스터리의 중심에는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여불위와 여희. 당시 상황을 다시 살펴보죠. 진나라 왕자 이인은 조나라의 인질로 잡혀있는 처지였습니다. 당시만 해도 왕위 계승권에서 한참 멀리 떨어져 있었던 인물이었죠. 그런데 이때 야망 가득한 상인 여불위가 나타납니다. 그는 엄청난 부를 축적한 재력가였지만 문제는 그 시대의 신분 구조였습니다. 고대 중국, 특히 춘추전국 시대에는 상인 계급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정치적으로는 천대받았습니다. 맹자에서도 농업은 근본이고 상업은 말단이다라고 할 만큼 상인은 늘 권력에서 소외된 계층이었죠. 여불위도 이 점을 누구보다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는 부자로서 명성을 떨쳤지만 언제든 권력자들의 눈밖에 나면 하루아침에 몰락할 수 있는 불안정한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심합니다. 나는 이익을 단순히 돈으로만 따지지 않는다. 진짜 권력을 잡아야 한다. 여불위의 목표는 단순한 부가 아니라 왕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선택한 인물이 바로 왕자 이인이었죠. 여불위는 전 재산을 투자하며 이인을 밀어올립니다. 단순히 돈만 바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승부수는 여희였습니다. 여희는 조나라에서도 유명했던 절세미녀 기녀로 여불위의 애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불위는 이 여인을 이인에게 소개하고 아내로 삼게 만듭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자신이 사랑했던 여인을 권력의 대가로 바친다. 이건 단순한 거래를 넘어선 정말 치밀한 정치적 승부수였습니다. 그리고 충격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여희는 이인과 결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임신 시점이 너무 빨랐던 것이 문제였죠. 사기를 비롯한 사료들은 이를 은근히 암시합니다. 결혼 직후 임신했고 출산 역시 예상보다 빠르게 이루어졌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소문이 고대부터 이어져 내려옵니다. 진시황의 진짜 아버지는 여불위다. 즉, 이미 여불위와 관계를 맺었던 여희가 임신한 상태에서 이인에게 시집가 태어난 아이가 바로 진시황이라는 설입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진시황은 진나라 왕족의 핏줄이 아니라 상인의 아들이 되는 셈이죠. 이건 당시 귀족 사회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세월이 흘러 진시황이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자 여불위는 권력의 실세로 군림하며 섭정 자리에까지 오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진시황은 점점 여불위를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진시황은 성장하며 자신의 출생에 관한 소문을 인식하게 됐고 결국 여불위를 견제하고 쫓아냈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권력을 잡았어도 신분의 벽을 완전히 넘을 순 없었던 것이죠. 여불위는 권력에서 밀려난 뒤 쓸쓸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불위가 세상을 떠나자 여희의 최후도 비극적이었습니다. 진시황이 성인이 되자 여희는 정치적 힘을 잃고 유폐되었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심지어 어린 애첩들과 염문을 뿌렸다는 스캔들도 있었지만 정치적 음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시황은 중국 최초의 통일제국을 세운 폭군이자 개혁가로 평가받지만 그 출생 자체가 이미 음모와 권모술수로 얼룩져 있었다는 점이 이 미스터리를 더욱 흥미롭게 만듭니다. 과연 진시황은 자신이 누구의 아들인지 끝까지 알았을까요? 여불위는 정말 진나라를 위한 인물이었을까요? 아니면 철저히 자신의 야망을 위해 거대한 음모를 꾸민 걸까요? 이 미스터리는 아직도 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진시황의 탄생부터 그는 이미 권력과 음모의 한가운데 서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는 역사 속 진실을 추적하며 여러분과 함께 이 미스터리를 탐험합니다. 미스터리돔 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